감사합니다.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동참하는 교회. 지난주 이제 요한복음 강해를 마쳤습니다. 요한은 인생의 마지막 때 그 로마의 극심한 핍박과 또 이단으로 믿음이 흔들리는 그 어린 성도들에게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다시 한번 알려주기 위하여 요한복음을 남겼지요. 그런데 이제 요한이 인생을 다 오래 살고 보니까 요한은 무엇보다 예수님이 얼마나 놀라운 하나님의 사랑이었는지를 깊이 깨닫게 되었고 이를 꼭 전하려 했습니다. 요한복음 3장 16절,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이 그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하심이 아니요 그로 말미암아 세상이 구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우리를 너무도 사랑하사 하늘 보좌를 버리시고 이 땅에 연약한 아기의 모습으로 오신 우리 예수님, 우리를 너무도 사랑하사 우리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예수님, 우리를 너무도 사랑하사 사망 권세를 깨뜨리시고 부활하셔서 우리에게 영생을 주시는 예수님. 요한은 도미티아누스 황제가 아니라 나사렛 예수가 바로 우리의 주, 우리 하나님임을 온 힘을 다해 전했어요. 그리고 지난주에 요한복음 21장을 통해서 다시 우리에게도 사람 낚는 교회, 예수님의 양들을 먹이고 돌보는 교회가 되라고 하셨죠. 그래서 받은 말씀대로 우리 예수생명교회는 25년 하반기를 시작하면서 그동안 잘했던 먹이고 돌보는 그 사명뿐만 아니라 사람 낚는 사명도 제대로 감당해 보려고 합니다. 이를 위해서 교회의 조직과 힘을 집중하고 또 필요하다면 변화도 할 거예요. 그런 때 주님이 우리에게 요한계시록의 말씀을 새롭게 주셨습니다. 그런데 이 계시록이 얼핏 보기에 참 많이 어렵고 또 사람들이 혼자 보다가 참 오해도 많이 해서 그러다가 이단, 사이비 이런 데도 막 빠지고 휘둘리기 쉬워서 또 사람들이 때로는 그 두려워 이 요한계시록을 아예 보지 않고 신앙생활을 하는 경우가 참 많아졌어요. 이 계시록 말씀도 너무너무 소중하고 귀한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인데 말이죠. 그래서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우리 요한계시록을 오해하지 않고 또 두려워하지 않고 또 우리 교회가 하반기에 나아가야 할 방향도 함께 공유하기 위해서 오늘 중요한 이 1장의 말씀을 다시 한번 다 같이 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우리 요한이 이 요한계시록의 말씀을 언제 남겼을까요? 요한계시록 1장 9절에 보면요,
나 요한은 너희 형제요 예수의 환난과 나라와 참음에 동참하는 자라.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를 증언하였으므로 말미암아 밧모라 하는 섬에 있었더니.
사도 요한이 이 요한복음은 인생의 가장 마지막 때, 가장 노년에 이렇게 기록을 했다면, 이 계시록은 요한복음보다 더 이전에 요한이 아직 밧모섬에 갇혀 있었을 때 기록했어요. 대략 AD 95년에서 96년경 스스로를 Dominus et Deus, 주님이자 하나님이라고 이렇게 막 부르게 강요하는 그 도미티아누스의 황제의 핍박으로 수많은 사도들과 성도들이 막 죽어 나갔었고, 그리고 마지막 나온 이 사도 요한마저도 밧모섬에 끌려와서 하루하루 중노동에 시달리면서 오늘 죽을지 내일 죽을지 모르는 그런 귀양살이를 하고 있었을 때였어요. 그런데 여러분, 요한이 오늘 이렇게 고생하게 된, 고난당하게 된 이유가 무엇 때문이었다고 했죠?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를 증언하였으므로, 예수님의 충성된 증인으로 사명을 감당하다가 요한은 밧모섬에 끌려와서 예수의 환난과 나라와 참음에 동참하고 있는 거예요. 바로 그와 같은 상황 속에서 요한은 요한계시록을 받아서 전하게 되었죠. 그러면 여러분, 요한은 이 계시록을 누구에게, 누굴 위하여 남겼나요? 편지했나요? 4절,
요한은 아시아에 있는 일곱 교회에 편지하노니 이제도 계시고 전에도 계셨고 장차 오실 이와 그의 보좌 앞에 있는 일곱 영과
또 이어서 11절,
이르되 네가 보는 것을 두루마리에 써서 에베소, 서머나, 버가모, 두아디라, 사데, 빌라델비아, 라오디게아 등 일곱 교회에 보내기로 하시기로.
아시아에 있는 이 일곱 교회에게 편지를 했어요. 성경에서 이 일곱은 완전한 수, 그러니까 이 일곱 교회는 당시 이 지상에 있던 모든 교회를 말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 계시의 말씀은 세상 모든 교회를 향한 말씀이에요. 그런데 일단 이 계시의 말씀을 요한은 소아시아의 일곱 교회, 그러니까 오늘날 터키에 있는 이 일곱 교회를 향하여 먼저 보냈잖아요. 그러니까 모든 교회를 향해 주시는 말씀이기도 하지만 일단은 우선은 당시에 이 소아시아의 일곱 교회가 원독자, 1차 독자였던 거예요. 그렇다면 예수 믿는다는 이유로 죽임당하고 극심한 핍박을 받고 있었던 이 요한과 이 아시아의 일곱 교회에게 1000년 뒤에, 때로는 2000년 뒤에, 아니 언제 있을지 모를 7년 대환난이나 휴거나 천년 왕국이나 뭐 그런 것들이 중요했을까요?
아닙니다. 지금 당장 내가 예수 믿는다는 이유로 죽어나가고 있고 지금 여기서 극심한 핍박을 받고 있는데 2000년 뒤에 있을지도 모를 그런 뭐 7년 대환난이니 휴거니 천년왕국이라는 그런 게 요한과 일곱 교회한테 무슨 그런 큰 의미가 있었겠어요? 여러분, 그런 것들은요, 우리 2000년 교회의 역사 가운데 늘 있었던 보편적 성경 해석이 아니라 겨우 200년 전에 19세기에 영국에서 있었던 존 넬슨 다비란 사람에 의해서 체계화된, 그리고 그 후에 영향을 받은 선교사들에 의해서 우리나라에 전해진 세대주의 종말론자들의 주장일 뿐이에요. 그러니까 이 요한계시록은요, 그때 19세기 뭐 이 다비가 있었을 때 사람들이나 오늘 이단이 창궐한 이 21세기의 사람들에게 뭐 미래는 어떻게 되니까, 종말이 어떻게 되니까 그거를 대비하라고 이렇게 알려주는 그런 목적의 책이 아니라 1차적으로 도미티아누스 황제에게 예수 믿는다는 이유로 극심한 핍박을 받고 있던 당시에 일곱 교회 사람들한테 주신 말씀이란 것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이 계시록을 읽고 이해를 해야 합니다. 아멘. 그래서 요한은요, 이 사람들이 이 계시의 말씀을 오해하지 않도록 또 이상한 소리를 하지 않도록 처음부터 분명하게 선포하면서 못 박았어요. 계시록 1장 1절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을게요. 시작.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라.
예수 그리스도
이는 하나님이 그에게 주사 반드시 속히 일어날 일들을 그 종들에게 보이시려고 그의 천사를 그 종 요한에게 보내어 알게 하신 것이라.
그의 천사를 그 종 요한에게 보내어 아포칼립시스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 이 계시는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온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계시라는 거예요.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사 지금도 살아계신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예요. 그러니까 요한계시록을 해석하면서 뭐 자기가 재림한 예수니 뭐 성령이니 이런 주장하는 이단과 사이비들의 그런 소리는 하나도 조금 더 들을 만한 가치가 없는 헛소리이죠. 요한계시록은 처음부터 마지막까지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께서 주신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계시입니다. 물론 이 계시의 말씀이 마지막 종말의 때를 사는 우리들에게도 참 소중한 말씀이지만 이 말씀은 도미티아누스 황제에게 핍박을 받고 있던 당시 교회 사람들한테 우선적으로 주어진 계시로 2000년 뒤가 아니라 오늘 1절의 말씀대로 반드시 속히 일어날 일들이었다는 거예요. 아멘. 그런데 여러분, 주님은 왜 이 계시의 말씀을 계시라는 것으로 감추어서 사람들이 이해하기 어렵게 주셨을까요?
로마는요, 이 도미티아누스 황제가 아니라 예수를 주와 하나님으로 믿고 고백하는 요한과 그의 글들을 다 감시했어요. 그런 가운데 예수님께 받은 말씀이 이 밧모섬 밖에서 핍박받고 있는 교회들에게 전달되어야 했잖아요. 그래서 주님은 이 요한에게 혹시 이 군인들이 그 편지를 보더라도 그 의미를 잘 알지 못하도록 계시라는 이 형식으로 전달하게 한 것이죠. 반면에 구약 성경을 미리 알고 있었던 성도들은 그 계시를 보면 그 의미를 알 수가 있었어요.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여러분, 요한계시록은요, 예수님이 언제 어디로 다시 오니까 미리 그 휴거와 7년 대환난을 준비하라는 그런 예언서가 아니라 예수님이 다시 오시는, 아니에요. 예수님이 다시 오시는 그 날과 그때는 아무도 몰라요. 하늘의 천사도 모르고 아들도 모르고 오직 아버지 하나님만 아신다고 했어요. 요한계시록은 도미티아누스 황제의 핍박 속에서 예수의 환난과 나라와 참음에 동참하는 교회들에게 용기와 희망과 소망과 힘을 주려고 주신 말씀이에요. 그리고 마지막 때에 예수의 환난과 나라와 참음에 동참하는 오늘날 모든 교회들에게 용기와 위로와 힘을 주기 위해 주신 말씀이에요. 그러니 우리 이 요한계시록을 멀리하거나 두려워할 필요가, 이유가 없습니다. 아멘. 4절을 다시 볼게요. 4절 보면요, 요한은 아시아에 있는 일곱 교회에게 편지하노니 이제도 계시고 전에도 계셨고 장차 오실 이와 그의 보좌 앞에 있는 일곱 영과라고 이렇게 하나님을 소개합니다. 이제도 계시고 전에도 계셨고 장차 오실 분. 여러분, 요한이 하나님을 이렇게 소개했어요. 불타는 떨기나무 가운데에서 모세를 부르신 하나님이 또 스스로를 어떻게 소개하셨냐면요, 출애굽기 3장 6절을 보면
또 이르시되 나는 네 조상의 하나님이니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니라. 모세가 하나님 뵈옵기를 두려워하여 얼굴을 가리매.
이제도 계시고 전에도 계셨고 장차 오실 하나님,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 비슷한 것 같죠? 여러분, 이건 무슨 의미가 있을까요? 시간 속에 사는 우리는 아브라함을 아주 먼 과거, 다음 이삭을 좀 먼 과거, 야곱을 가까운 과거로 이해하고 구분하지만 이 시간과 공간을 초월해서 계신 하나님께는 아브라함도 현재, 이삭도 현재, 야곱도 현재인 거예요.
하나님은 만년, 10만 년 이렇게 오래 살아계시는 분이 아니라 이 시간과 공간을 초월해서 존재하시는 영원 속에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이세요. 그러므로 요한계시록은 이 시간과 공간을 초월한 영원 속에서 종말의 때에 역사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계시하는 말씀이에요. 이 영원 속에서 역사하신다는 그런 의미는 우리가 이해하는 시간 순으로 이렇게 일하신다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무슨 휴거가 있고 그 다음에 7년 대환난이 있고 그리고 그 다음 1000년의 왕국이 뭐 이어진다는 그런 게 아닙니다. 다음에 제가 더 자세히 말하겠지만 휴거, 7년 대환난 그런 건 없습니다. 그런 종말은 아니에요. 모든 성경은요, 단 한 번의 전 우주적인 종말, 예수님의 재림이 있을 뿐이라고 말하고 계시록도 마찬가지로 그렇게 말합니다. 그러니까 계시록을 내 생각, 우리 한계 속에서 이게 시간 순으로 일어날 그런 사건들로 생각하면서 억지로 이해하고 해석하려면 안 돼요. 여기 또 사람들이 자주 오해하는 말씀이 있어요. 여러분, 핍박받는 교회와 성도들을 위로하고 용기와 힘을 주는 그런 예수님이 어떻게 오셔야 할까요? 7절,
볼지어다 그가 구름을 타고 오시리라. 각 사람의 눈이 그를 보겠고 그를 찌른 자들도 볼 것이요 땅에 있는 모든 족속이 그로 말미암아 애곡하리니 그러하리라. 아멘.
구름을 타고 오신대요. 예수님이 처음 이 땅에 오실 때는 연약한 아기의 모습으로 구유에 누여서 오셨지만 부활하셔서 승천하신 다음에 다시 재림하실 때는 그렇지 않대요. 구름을 타고 오시리라. 그런데 이 한글 성경이 다시 오실 예수님이 구름을 타고 오신다고 번역하다 보니까 한국 사람들은 이 예수님이 근두운을 탄 손오공처럼 막 그렇게 오시는 줄 오해해요. 그게 아닙니다. 메타 τῶν νεφέλων, with the clouds, 구름과 함께 오신대요. 여러분, 구약 성경에서의 구름은 하나님의 임재 시에 늘 함께 나타났어요. 출애굽기 24장 15절,
모세가 산에 오르매 구름이 산을 가리며 여호와의 영광이 시내산 위에 머무르고 구름이 엿새 동안 산을 가리더니 일곱째 날에 여호와께서 구름 가운데서 모세를 부르시니라.
야훼 하나님께서 구름과 함께 나타나신 이유는 이 야훼의 영광이 죄인된 인간들을 돌격하여 죽일까봐 야훼 하나님께서 스스로를 구름으로 감추신 거예요. 시내산에서도 그러셨고 성막에서도 그러셨고 이후 성전에서도 하나님은 죄인된 인간을 살리기 위하여 자신을 구름 속에 감추셨어요.
그러니까 구름을 타고가 아니라 구름과 함께 오시는 예수님을 볼 것이다. 이 말은요, 다시 오실 예수님은 야훼 하나님처럼 야훼 영광 중에 이렇게 오시면서 그 모습을 이번에는 각 사람의 눈이 그 영광 중에 다시 오시는 예수님을 다 볼 것이다. 그런 의미예요. 그런데 특별히 누가 본다고요? 다 보는데 특히 예수님을 핍박하고 못 박고 찌른 자들이 다 볼 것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날에는 예수님과 예수 믿던 교회를 핍박했던 땅에 있던 그 힘 있는 자들이 다 그로 인해 애곡할 것이라는 거예요. 그러하리라 아멘. 나이 아멘. 헬라어로 나이도 아멘. 히브리어도 아멘. 그러니까 헬라어로 히브리어로 다 아멘 아멘. 반드시 예수님께서 다시 오셔서 그렇게 하실 것이라는 말씀이에요. 아멘. 그러니 예수의 환난과 나라와 참음에 동참하는 교회에게, 충성된 증인으로 핍박받는 성도들에게 용기를 내라고 힘을 내라고 하시는 거예요. 이제 3절.
이 예언의 말씀을 읽는 자와 듣는 자와 그 가운데에 기록한 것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나니 때가 가까움이라.
여러분, 이 예언의 말씀을 왜 주셨다고요? 욕망에 충실하게 살다가 예수님 언제 어디로 오시는지를 딱 미리 알아서 잽싸게 그때 좀 착하게 잘 살고 그렇게 구원받자는 게 아니에요. 하루하루 예수의 환난과 나라와 참음에 동참하는 교회에게 낙심하지 말고 믿음을 저버리지 말고 이 예언의 말씀을 읽고 듣고 지켜서 진짜 복이 있는 인생이 되라고 주시는 거예요. 왜? 마지막 때가 가까웠으니까. 그런데 한 영혼이라도 더 구원하시려는 그 하나님의 인내와 사랑이 전 우주적 종말을 하루하루 늦춰지다 보니까 사람들은 이 계시의 말씀을 읽고도 듣고도 여전히 자기 욕망에 충실하며 살아가고 있죠. 그러나 로마의 핍박으로 고난당하고 죽어가던 성도들에게는 마지막 때가 가까웠어요. 전 우주적 종말은 오지 않았지만 한 사람 한 사람의 개인적인 종말은 날마다 다가왔어요. 핍박받는 성도들에게 이 계시의 말씀은 반드시 속히 일어날 일들이었고, 또 마지막 종말의 때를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이 계시의 말씀은 반드시 속히 일어날 일들이에요. 요한은 이 예언의 말씀을 읽는 자와 듣는 자와 그 가운데 기록된 것을 지키는 자가 복 있는 자라 했죠. 그렇다면 여러분, 요한이 읽고 듣고 그렇게 지키라고 한 것은, 그렇게 지키면 복되다고 한 것은 도대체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요한이 지키라고 하고 또 마지막 때를 사는 우리 교회들에게 지키라고 한 것은 바로 돈도 명예도 권력도 아니라 충성된 증인의 사명이었어요. 예수의 환난과 나라와 참음에 동참하는 자로 끝까지 사명을 지키자 했어요. 왜요? 이제 곧 옛 하늘과 땅들은 다 불타 사라지고 새 하늘과 새 땅이 시작될 것이니까. 그런데 그렇게 사명을 위해 달려간 요한은 그만 밧모섬에 갇히고 쓰러져 죽을 지경이 되었어요. 그러자 요한에게 무슨 일이 일어났습니까? 17절.
내가 볼 때에 그의 발 앞에 엎드려져 죽은 자 같이 되매 그가 오른손을 내게 얹고 이르시되 두려워하지 말라. 나는 처음이요 마지막이니 곧 살아있는 자라. 내가 전에 죽었었노라. 볼지어다 이제 세세토록 살아있어 사망과 음부의 열쇠를 가졌노니.
처음이요 마지막이신 예수님, 죽었으나 부활하사 세세토록 살아계신 우리 예수님이, 사망과 음부의 열쇠를 가지신 우리 예수님이 죽은 자 같이 엎드려진 요한에게 다가오셔서 그 권능의 오른손을 엎으시고는 말씀하세요. 두려워하지 말라. 내 사랑하는 요한아, 두려워하지 말라. 가슴에 금띠를 띠시고 그 눈은 불꽃 같고 그 발은 빛난 주석 같고 그 음성은 많은 물소리 같고 그 오른손엔 일곱 별을 쥐시고 그 입에선 좌우의 날성검이 나가고 그 얼굴은 해같이 빛나는 우리 찬란한 우리 예수님이 사명을 위해 달려가다가 엎드려져 죽은 자같이 된 요한을, 그리고 사명을 위해 살아가다 엎어지고 쓰러지는 우리를 권능의 오른손으로 안아주시고 위로하시고 두려워하지 말라 말씀해 주세요. 교회가 어떻게 주님 주신 사명을 잘 감당해야 하나 기도하는 가운데 주님이 지혜를 주셨어요. 여러분, 혹시 고무보트 타보신 적 있어요? 이 고무보트가 앞으로 막 나아가려면 어떻게 해야 되죠? 양쪽에서 이 패들을 힘있게 잘 저어야 돼요. 그런데 한쪽 패들만 이렇게 막 저으면 어떻게 돼요? 아무리 열심히 저어도 배는 앞으로 나아가지 못하고 뱅글뱅글 막 제자리를 돕니다. 그러면 답답해 죽죠. <laughs> 지난주 요한복음 21장을 통해서 주님이 우리에게 두 가지 사명을 일깨워 주셨어요. 하나는 사람 낚는 사명, 다른 하나는 예수님의 양들을 먹이고 돌보는 사명. 그동안 우리는 이 예수님의 양들을 먹이고 돌보는 사명은 참 열심히 잘했던 것 같아요. 그런데 그에 비해서 이 사람 낚는 사명이 많이 부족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모두가 정말 열심히 사역을 하는데 이 교회가 앞으로 나아가지 못했던 것 같아요. 한쪽만 저어서는 이 보트가 나아가지 못하듯 교회는 이 두 가지 사명을 다 잘 감당해야 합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이 사람 낚는 사명도 더 열심히 하려고 해요.
새로운 목장을 몇 명이 구성하면 좋을까 기도하는 가운데 이번에도 주님이 갈릴리로 부른 그런 일곱 제자들의 모습을 다시 보여주셨어요. 7명이 말씀에 순종하며 그 그물을 던졌을 때 153마리의 고기가 잡혔잖아요. 오늘 요한에게 계시의 말씀을 받는 교회도 7교회, 그렇게 성경에서 7은 충분한 완전한 숫자를 나타냅니다. 그래서 새로운 우리 목장도 7 제자들처럼 그렇게 7명이 함께하면 능히 주님께서 주신 이 사명을 감당할 수 있을 것 같았어요. 그러다 문득 이 바다에서 물에 빠진 사람을 살리고 또 그 전투를 하는 대한민국의 UDT 해군 특수전 전단은 과연 몇 명이 한 팀을 이루는지가 궁금해서 이렇게 찾아봤더니 그 UDT 부대도 7명이 한 팀을 이루더라고요. 왜 그런가 했더니 다른 이유보다 이 IPS 이 고무보트가 7명이 정원이래요. 그래서 왼쪽은 3명, 오른쪽에 3명, 그리고 이제 제일 노련한 이 팀장이 가운데서 이제 키잡이 역할을 하면서 보트를 이렇게 방향을 이끌고 그 임무를 완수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교회의 목장이 꼭 사람을 살리고 사명을 완수하는 UDT 팀 같지 않아요? 저는 그런데 우리 이번에는 하나님 나라 UDT로서 양을 먹이고 사람 낚는 이 사명에 함께 힘을 다해 봅시다. 아멘. 여러분, 그러지 않으면요, 그러지 않으면 정말 주님이 만 7년 된 우리 예수생명교회에서 촛대를 옮겨버리실 것 같아요. 이전에 내 문제가 너무 힘들어서 사명에 동참하지 못한다는 이들을 가끔 보았어요. 여러분, 어렵죠. 건강, 재정, 자녀, 수많은 우리의 문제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내가 내 문제를 볼 때 여러분, 끝이 있던가요? 여러분은 여러분의 문제를 해결할 능력이 있으신가요? 있다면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저는 제가 제 문제를 해결할 힘과 능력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우리는 먼저 주님이 맡기신 사명에 집중해야 합니다. 그래서 먼저 주님의 나라와 의를 구해야 해요. 그러면 여전히 연약하고 어리석고 문제투성이인 인생이지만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의 문제도 해결해 주실 것입니다. 이제 말씀을 마쳐요. 요한계시록은 예수의 환난과 나라와 참음에 동참하는 교회를 향하여 사명을 위해 오늘도 영적 전투에 동참하는 교회를 위하여 주신 위로와 소망과 승리의 말씀입니다.
그러니 설령 요한과 같이 갇힐지라도, 그러니 설령 요한과 같이 쓰러져 엎어질지라도 우리 낙심하지 맙시다. 소망을 잃지 맙시다. 알파와 오메가이신 우리 예수님이 죽었으나 부활하사 세세토록 살아계신 예수님이, 사망과 음부의 열쇠를 가지신 우리 예수님이 그 권능의 오른손으로 우리를 붙드십니다. 다시 힘을 내어 다시 사명을 향해 달려갑시다. 예수의 환난과 나라와 참음에 모두 함께 동참하는 예수 생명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